안녕하세요. 헐이슈 TV입니다. 드라마 팬이라면 시청 중에 남몰래 눈물 훔친 경험을 한두 번쯤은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이른바 K 감성에 매료되어 한국 드라마를 찾는 해외 팬들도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가슴 아픈 한국 드라마 속 장면이라는 제목의 레딧 게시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댓글의 내용에 약간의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스킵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계속 떠올려지는 것 중 하나는 상태가 형을 죽이려 했다고 외치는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9화 마지막 장면입니다. 강태가 바닥에 엎드려 울며 용서를 빌고 있는 그 장면 때문에 저는 금방이라도 울 것 같았습니다. 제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슴 아픈 한국 드라마 속 장면은 무엇입니까? 그럼 이 글을 읽은 외국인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 생은 처음이라가 아닐까? 엄마가 결혼식에서 남주인공을 위해 쓴 편지. 여주인공이 편지를 읽다가 주저앉아 버렸을 때 난 그녀보다 더 많이 무너진 채 밤이 되도록 울었어. 이 세상 모든 여성들에게 맞는 말이기에 다음 날까지도 제멋대로 눈물이 터져버렸어. 솔직히 말하자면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대부분의 에피소드가 나를 눈물짓게 했습니다. 상태가 강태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돈을 주면서 큰형처럼 행동했을 때와 그들이 나무를 심고 돌아가신 엄마에게 말을 걸었을 때, 강태가 자신의 삶에 대해 꿈꾸고 있을 때와 그의 엄마가 헛되이 죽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입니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세리가 자신의 생일에 혼자라고 생각할 때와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 있을 수 없어도 살아있기 때문에 모든 생일이 좋을 것이라고 리대위가 말했을 때지. 그런 순수한 사랑이 불리한 조건과 싸우는 것은 의외로 엄청 내 마음을 아프게 했어. 저에겐 도깨비입니다. 김고은이 사고로 죽은 후 저승사자가 그녀를 데리러 왔을 때와 그녀가 공유를 위로하고 있을 때 난 심하게 울기 시작했지요. 눈물로 바닥이 흥건했죠. 처절하지만 그걸 좋아하고 전부 다시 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다른 어떤 한국 드라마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도깨비가 나에게 너무 강렬했기 때문입니다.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강렬하지만 전반적으로 희망을 준다는 것을 알았어. 내가 심하게 우는 사람이 아니라 몇 번 정도만 울었지만 그때도 슬픈 게 아니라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지. 결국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가 되었어. 가장 최근은 쌍갑포차에서 강배가 평범한 가족을 꿈꾸고 월주와 기반장이 그 큰 악당과 맞대결을 하기 전에 그가 자는 모습을 지켜봤을 때였습니다.
눈이 부시게에서 김혜자에게 알츠하이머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을 때, 특히 김혜자가 더 이상 아들을 기억하지 못할 때 더 우울해졌어. 엉엉 울었던 유일한 한국 드라마였고 마지막 회가 끝나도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 난 그냥 통곡하고 있었지? 확실히 눈이 부시게가 최고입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로 인해 그렇게 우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반전은 현실 때리기였습니다. 환상을 여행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저 슬픈 과거를 가진 알츠하이머 병에 걸린 여성의 슬픈 이야기일 뿐입니다. 극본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정말 가슴 아픈 걸작입니다. 도깨비가 아닐까? 공유가 말 그대로 김고은 앞에서 한 조각씩 사라졌을 때의 죽음과 김고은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온갖 고생을 다한 끝에 맞이한 사고사. 특히 두 사람이 저승사자의 찻집에서 만나는 장면, 가슴 아픈 두 장면은 나를 엉엉 울게 만들었어. 고백 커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기분 좋게 만든 유일한 드라마예요. 11화에서 남주인공이 장모님께 선물하기 위해 포도 한 상자를 가져왔을 때와 남자로서 최선을 다했지만 항상 일을 망쳐버려서 남편으로서의 실패를 여주인공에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동백꽃 필 무렵이야. 동백이 엄마가 모텔에서 혼자 울면서 죽어가는 장면. 그녀의 캐릭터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 장면은 나를 아기처럼 울게 만들었어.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유산한 사람이 나오는 장면은 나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또한 매우 훌륭했습니다. 남편 중 한 명이 혼란스러워하고 조급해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임신한 그의 아내가 생각만 해도 눈물이 쏟아질 것을 알기 때문에 그를 막았습니다. 시카고 타작이라고 생각해 마지막 두 편에서 심하게 울었어. 이 구체적인 장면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고경표가 후회하며 주저앉는 장면에서 나도 주저앉았어. 또한 여주인공과 남주인공 사이의 절벽 장면에서 대성통곡을 했어. 연애시대에서 손예진이 감우성 결혼식에서 감사의 노래를 부를 때, 그리고 죽은 그들의 아기를 안고 있을 때의 회상씬입니다. 이것은 정말 좋은 드라마였고 손예진은 이 역할로 여우주연상을 받았습니다. 미스터 선샤인이지. 19화에서 그들은 장례식에 있었고 군인들이 와서 장례식장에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을 때 내가 공황발작을 일으켰던 것을 결코 잊지 않을 거야. 내 말은 비명을 질렀다는 거야. 이 드라마는 부분적으로 진정한 역사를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더 큰 충격을 입었는데 실제 한국인들은 점령 기간 동안 이런 종류의 대우를 경험했어. 드라마 때문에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실제 역사 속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어.
이상 외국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댓글 대부분이 공감되었고 외국인들도 한국 드라마 속에서 느끼는 감정 포인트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국 드라마 중 어떤 장면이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헐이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